안녕하세요, 코인황제입니다. 여러분들 사 년 만에 백십억을 벌어다 준 선물 단타 지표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금 화면에 보시고 있는 이 지표는 스마트머니들이 잡는 정확도 높은 타점 방식을 이용해 만든 지표인데요. 여기서 스마트머니란 단기 차익을 노리고 움직이는 해외 대형 기관 투자자나 헤지펀드인데요. 투자는 고래들이 살 때 같이 사면 돈을 번다라는 말이 있듯이 제가 만든 이 지표를 쓰다 보면 정말 이런 미친 타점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잡았다 하면 올라가는 고래들의 타점을 알려주는 핵심 보조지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지표 사용법 정말 간단한데요. 제가 친구 차트 알려주면서 이 지표 한번 써봐라 하고 공유해줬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불렸습니다. 코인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던 친구였는데 이 지표 받아가고 딱 원금의 두 배를 불렸는데요. 이렇게 직관적으로 타점이 보이고 수익 실현 지점까지 잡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쉽게 극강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서 보시고 이 지표 꼭 사용하셔서 꾸준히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표 설명해드리기에 앞서 일월 삼십일 날 미나 제 매매빵 매집 종목으로 추천 나갔었는데 이렇게 삼 일 만에 일 차 목표가에 도달하면서 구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멤버분들에게 선물해드렸습니다. 이 미나 또한 이 보조지표를 사용해서 타점 찾아드린 종목인데요. 이렇게 선물 단타뿐만 아니라 현물까지 적용해서 매매할 수 있는 전천후 보조지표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설명해드릴 이 보조지표, 현물, 선물 다 쓸 수 있으니까 선물만 하시는 분들 또는 현물만 하시는 분들 모두 좀 집중해서 봐주세요. 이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 업비트나 빗썸 같은 거래소에는 따로 없기 때문에 무조건 트레이딩뷰를 좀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트레이딩뷰 안 써보신 분들은 무료에다가 차트 볼 때도 엄청 편하니까 안 써보신 분들은 한 번씩 써보시고, 트레이딩뷰 접속해서 지표 키면 딱 이런 모습인데 보조지표 쓰기 전에 일단 정확하게 사용하는 법 먼저 알아야겠죠. 일단 보시면 크게 두 가지가 보이실 텐데 바로 이 파란색 선과 빨간색 선이 제일 눈에 띄는데요. 파란색 선과 빨간색 선은 각각 지지, 저항 order block을 뜻합니다. 이 order block이란 매도나 매수 주문이 밀집해 있는 구간을 뜻하고, 쉽게 말해서 지지와 저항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order block에 관해서는 이 영상에서 디테일하게 풀어 놓았으니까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지표 정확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좀 딥하게 아셔야 되는 내용이니까 꼭 보셔야 되고, 지표 보시면 파란색 박스, 빨간색 박스 말고도 여러 가지로 좀 복잡하게 뭐가 좀 많은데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Change of Character, 이 Change of Character는 한쪽 방향으로 진행되던 어느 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가능성을 암시해주는 첫 신호입니다. 이렇게 초록색 신호가 나오면 상승으로의 전환을 암시해주고, 이렇게 빨간색 신호가 나오면 하락으로의 전환을 암시해줍니다. 이 choch 신호가 추세 전환의 시작을 알린다고 보면 BOS, 이 Break of Structure는 추세의 힘을 이어가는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사용하는 방법은 초록색 이 choch 시그널이 나온 후에 이렇게 order block이 생기면 올라갈 때 절대로 이런 곳에서 잡지 말고 이 order block으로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신 다음에 이 order block에 처음 닿을 때 여기가 바로 long 타점이고, 숏 타점도 잡는 방법이 똑같은데 이렇게 빨간색 choch 시그널이 뜬 후에 이런 order block이 생기면 내려가고 있을 때는 잡지 말고 이 order block 안으로 이렇게 다시 들어올 때 잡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이게 일단 기본적인 사용 방법이고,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 노란색 선들은 각각 전날 고점과 전날 저점, 전주 고점과 전주 저점 가격대인데 이 주요 노란색 포인트들은 투자자들에게 candle보다 이렇게 밑에 있을 때는 지지, 위에 있을 때는 이렇게 저항으로 작용되는 심리선이라고 합니다. 포지션을 진입한 후에 반익절 포인트 정도로 쓰면은 딱 안성맞춤이겠죠. 자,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지 전반적으로 알려드렸으니까 차트 backtesting 한번 해볼게요. 자, 초록색 choch 시그널 뜨고 파란색 지지 order block 이렇게 생겼죠. 기다리다가 내려오면 여기서 long 포지션 진입. 위에 빨간색 저항 order block도 생겼네요. 저항 order block에서 매도. 하나만 더 볼게요. 자, 빨간색, 빨간색 choch 시그널 떴고 저항 order block 하나 생겼죠. 저항 order block에서 뭐라 그랬죠? 기다리다가 숏 포지션 진입. 시그널 뜨면 기다렸다가 진입하면 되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이 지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하게 돈 복사 기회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제 관점과 영상 내용들을 카피해가는 타 유튜버를 발견해서 부득이하게 영상에서는 따로 단타매매 꿀지표 공유해드리지 않고 있는데요. 이 지표는 제 정보방에서만 풀려고 합니다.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육십일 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수익 보려면 빨리빨리 준비하셔야 되는데, 저 코인 황제와 함께 안정적으로 계좌 우상향 만들어 나가실 분들은 영상 더보기 링크 누르시고 코인 황제에 남겨주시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늘 잃지 않는 매매, 지지 않는 매매하세요.